현재 시각 5시 42분.
5시. 새벽 5시 42분.
지금 갑니다. 네. 저희는 할 수 있어요.
아. 식료사봉사단? 아니 진짜 이걸 한다고? 우리 근데 뭐해? 도전 받은 게 없는데?
그러니까 좀 잘 다뤄. 살살살살 다뤄주셔야 돼요. 네, 이제 빵 좀 드시고 여기 선생님의 지시하에 같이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.
무한 대기야 우리? 우리 대기 타면 되는 거잖아. 임동규 쌤한테 한마디 하자, 야.
그래.
임동규 선생님 화이팅 하세요. 선생님들 힘내세요. 결승선 오면 저랑 이제 물 나눠주고 있을 거예요.
화이팅! 아니, 물 뿌려드릴게요.
아, 물 뿌려드릴게요. 물 받으러 오시오. 아, 이제 1시간 나눠줬나 우리? 살짝 피곤한데? 어? 개웃기다. 싸, 더 싸, 더 싸. 더 싸, 더 싸. 아! 와, 뭐야? 와! 와, 진짜 시끄러워. 우와, 우와, 우와. 알바보다 힘들다고?
진짜 여러분들, 알바보다 힘들어요. 진짜 죽고 싶어요. 너무 힘들어.
자, 잘 갔다 오세요. 잘 갔다 오세요.
먹여줘.
자, 이제 우리 스태프들 바빠지기 시작합니다. 펜스 옮기시고 하프 들어올 때 됐습니다. 준비해 주십시오.
너 팥 좋아해?
전 팥 좋아합니다. 주스크림 안 먹어요.
제발 떨어뜨리지 말자.
좀 따주실래요?
네.
죄송해요. 딸 힘이 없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까지 경쟁했는데 내가 와, 오늘 마라톤 10km 했는데 목표 달성 49분 했습니다.
아이고. 어땠어요? 네. 와!
좀 시원한데?
어. 네, 연예인 보는 것 같아, 약간 이러니까.
얼음
아니, 2시간째 이 표정으로 하고 있어.
오, 야. 그런 서비스를 괜찮아요. 한 번 하면 계속 해야 됩니다. 그럼 이제 지나가다 보니까
계속 이 표정으로 2시간 봐. 텅텅 비었지? 근데 우리 5시간째 계속 주고 있지?
나가요, 좋겠다.
우리 진짜 힘든가 봐. 살려줘. 비 온다. 물 주세요, 물. 아. <laughs> 말래. 아, 물 좀. 물. 나도 물. 아, 맞을만 하다, 야. 에휴, 좁을. 아. 웃기다. 아, 진짜, 진짜 안 될 것 같아. 드디어 끝났다, 씨. 네, 오늘 최종 소감.
저가
아, 힘들다. 좀 많이 힘들어요, 여러분.
다신 하기 싫다.
그래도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.
네, 정말 특별했어요.
안녕.
김동.